나이 들수록 말이 더 중요해집니다. 살다 보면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들죠. 내가 살아온 시간이 아까워서라도 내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다. 그럴 자격 충분히 있으십니다. 오랜 세월을 살아오셨고 그 시간만큼의 지혜를 품고 계시니까요. 하지만 말이란 건 참 미묘한 겁니다. 같은 내용을 두고도 경험으로 들리는가 하면 자랑처럼 들리기도 하거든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기도 하고 반대로 서운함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은 그래서 60, 70대가 자랑하면 오히려 손해보는 말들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공감과 지지가 이 채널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첫 번째, 자식 자랑. 자식 자랑은 기쁨보다 비교의 그림자를 남깁니다. 우리 아들 대기업 다녀. 우리 딸은 유학 중이야. 이 말이 자랑이 될 수도 있지만 듣는 이에게는 부담이나 비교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자녀 없이 살아온 친구, 가정 문제로 힘들어하는 지인, 또는 자녀와 멀어진 부모라면 이 말이 칼날처럼 느껴질 수 있죠. 게다가 자식 자랑은 자식에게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부모의 과도한 기대와 비교가 오히려 아이를 숨막히게 만들고 자기 자신보다 부모의 평판을 위해 살아가게 하니까요. 무심코 꺼낸 자랑 한마디가 누군가에겐 한숨이 되지 않도록 한 번 더 마음을 살펴보는 건 어떨까요? 둘, 건강 자랑. 내가 건강한 것은 고마움으로 바꾸면 따뜻해집니다. 나는 약 한 알 안 먹어. 내 친구들 중에 내가 제일 정정하다고들 하더라고. 듣는 이는 말 못할 아픔과 싸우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무릎이 아파 걷기도 힘든 친구, 당뇨나 혈압 때문에 생활이 제한된 지인에게는 이 말이 오히려 위화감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건강은 자랑이 아니라 감사로 표현하는 게 더 아름답습니다. 요즘도 내가 내 다리로 걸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이렇게 말해보세요. 감사의 말은 자랑보다 오래 기억됩니다. 셋, 옛날 이야기.
왕년의 빛이 현재를 가리지 않게 해. 내가 예전에는 말이야. 이 말 어느 모임에서나 자주 들립니다. 과거에 대한 자부심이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문제는 현재의 이야기가 사라질 때입니다. 듣는 사람은 이렇게 느낄 수 있죠. 그건 과거고 지금은 어떤 분이신가요? 과거의 영광은 추억으로 간직하되 지금 나의 일상에서 의미를 찾는 말이 더 깊은 울림을 남깁니다. 예를 들어 예전엔 나도 회사를 이끌었지만 지금은 작은 화분 하나 돌보는 일이 참 소중하더라고. 이런 말은 지금의 나를 빛나게 하고 과거를 더 따뜻하게 비춰줍니다. 넷, 돈 자랑. 돈 자랑은 신뢰를 잃는 지름길입니다. 나는 연금 넉넉하게 받아. 집이 두 채나 있어. 사실일지라도 이 말은 듣는 이의 마음을 조용히 닫아버립니다. 자랑처럼 들리는 순간 사람들은 위축되거나 혹은 거리감을 느끼기 마련입니다. 게다가 이 말은 뜻하지 않게 오해를 낳기도 합니다. 돈 좀 빌려달라는 말 나오기 전에 끊어야겠다. 혹은 저 사람 돈 자랑하는 걸 보니 참 속이 좁군. 이런 시선이 생겨나는 순간 그동안 쌓아온 신뢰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돈은 조용히 지키는 것이 더 오래 갑니다. 다섯, 신앙심을 자랑하지 마세요. 신앙심은 자랑보다 나눔으로 표현해 보세요. 나는 새벽 예배 빠진 적이 없어. 기도하면 다 이루어져. 믿음은 삶의 힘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이 자랑이 되는 순간 듣는 사람에겐 부담이 되기도 하죠. 특히 신앙이 없는 이에게는 이런 말이 판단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진짜 신앙은 말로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삶에서 묻어나오는 것이 아닐까요? 다정한 말투, 배려 깊은 태도, 그리고 조용한 선행. 이런 모습 속에서 신앙은 자연스럽게 전달됩니다. 여섯, 내가 아는 사람 자랑. 유명인 등을 안다고 자랑한다는 것은 정말 자랑할 일이 맞을까요? 나는 유명한 누구누구랑 식사한 적 있어. 나는 누구누구랑 잘 알아. 이런 말은 처음엔 관심을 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곧 이렇게 비춰지죠.
자신보다 더 잘난 사람을 끌어와서 자신의 가치를 올리려는 거구나. 진짜 멋진 사람은 누구를 아느냐보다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줍니다. 내 이름 하나로도 신뢰받는 삶. 그게 진짜 품격 아닐까요? 일곱, 자랑보다 더 빛나는 말, 겸손. 겸손은 말의 품격입니다. 내가 잘한 것을 스스로 알지만 굳이 입 밖에 내지 않는 힘. 그 힘이 관계를 살리고 나를 더 돋보이게 합니다. 어느 날 오래 알고 지낸 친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넌 늘 말이 따뜻해서 좋아. 같이 있으면 편안해. 이보다 더 큰 자랑이 있을까요? 우리가 남길 수 있는 최고의 말. 그것은 바로 함께하고 싶은 말입니다. 나이 들수록 더 깊어지는 말의 힘. 나이가 든다는 건 말 한마디가 더 깊어지고 더 큰 울림을 남긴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무심코 한 말이 누군가에겐 하루를 망치고 한마디 배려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꿉니다. 오늘 이야기, 혹시 내가 놓쳤던 부분은 없었는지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말이 누군가의 마음에 햇살처럼 따뜻하게 퍼져나가길 바랍니다. 주변 분들과의 따뜻한 대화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보는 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감사합니다.